이게 뭐야? <laughs> 잠깐만.
훈련병 때 준 편지.
내가?
음.
내가 편지 이렇게 줬다고?
훈련병 때는 이거 이렇게 뽑아서 줬다고.
아, 인터넷 편지? 공신카페?
음.
군대 때 내가 썼던 편지. 진짜 하루에 하나씩 편지를 보냈지.
어, 이게 며칠까지였지? 구십.
아, 여기 번호가 있구나.
구십사부터는 이제 숫자도 귀찮아서 안 썼네. 구십오, 구십육.
구십칠, 구십팔, 구십구, 백, 백일, 백이.
한 백삼 일 썼네. 여기, 여기 마지막엔 이렇게 그냥 대충 편지지도 대충 하고. 이걸 보고 내가 이제 자기 힘들면 그만 쓰라고 하니까 귀신같이 그 다음날부터 편지가 안 왔잖아. 그치?
훈련병 때 쓴 편지 같은데?
아, 병장 때네.
아, 아, 병장 때네?
그 마지막에 좀 써줬네. 그래, 있네.
있네. 봉투만 좀 바뀌었을 뿐이네.
음.
이건 뭐지?
아, 달력 만들어줬대.
이거, 이것도 봐줘야지. 이게 뭐냐면, 군대에서 쓴?
아, 군대 때 쓴 일기.
어? 이거 이 편인데 일 편 어디 갔지? 이때 매일매일 일기를 썼는데.
글씨 잘 쓰는데?
글씨
지금 애들은 전혀 모를
뭔지 아십니까?
교통, 아, 통, 통신카드.
카드 이거 얼마씩 충전했었던 거야?
이게 무조건 만 원권이야.
와.
그때 셌을 때, 어, 옛날에 셌을 때 막 백몇 장이었는데. 부모님이 도움이 많이 되셨지.
아, 나 진짜 이거 지금 만들려고 하면 못 만들 것 같은데.